In the back, point blank, nigga, kiss my black ass. I didn't stutter when I said fuck the police, 'cause these hardcore niggas are fraud. Running like a G, but see, I'm out of sight, y'all. So when I pack the gun it, hold it in the air.
안녕하세요. 20th Century B-Boys와 일빌린즈를 대표하고 있는 비보이 자다입니다. 이제 트레이닝이라는 거는 몸으로 직접 느껴봐야 그 재미를 느낄 수 있는데, 이제 DARKHORSE 형은 그 몸으로 느끼는 그 트레이닝을 직접 보여주면서 같이 학생들과 레슨을 하면서 트레이닝을 같이 한다는 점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DARKHORSE 형에게 배웠던 것 중에 좋았던 점이 있다면, 이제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트레이닝이라는 거는 몸으로 직접 느껴봐야 아는 것들인데 제가 그 재미를 많이 몰랐었어요. 근데 이제 DARKHORSE 형이 저를 데리고 많이 같이 트레이닝을 했었는데, 그러면서 이제 춤이라고 해도 이게 몸으로 움직이는 movement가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련이 필요한 작업이잖아요. 그래서 그 트레이닝을 같이 직접 저랑 함께 이렇게 해주면서 저도 같이 그 수련을 해서 제가 구현해내고자 하는 movement를 아웃풋을 얻어냈다는 거.
Alright, MILHOUSE.
안녕하세요. 일빌링즈랑 드리프터즈를 대표하는 비보이 밀하우스입니다. 다크호스 형의 수업을 들으면 이렇게 어떤 한 부분, 한 요소에만 치우친 게 아니라 power move, footwork, 이렇게 댄스, freeze 모든 요소를 다양하게 배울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DARKHORSE 형한테 춤으로서 배웠던 점은 어떤 top lock이면 top lock, footwork면 footwork 그런 요소들로 춤을 추는 데 있어서 어느 정도 그게 되게 익숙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런 점에서는 DARKHORSE 형의 하드 트레이닝이 저한테 그런 춤을 자유롭게 출 수 있는데 되게 편해질 수 있었던 그런 부분이었던 것 같고, 그런 하드 트레이닝을 이렇게 배울 수 있는 비보이 중에서 다크호스가 제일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.
Well, sunshine. Yeah. Oh.
안녕하세요. 저는 비보이 JACKIE CHAN이라고 합니다. 저는 비보이 DARKHORSE 스쿨 한 2년 정도 들었었는데요. 그때는 혼자서 조금 하다가 이제 비보이 제대로 배워보고 싶어서 DARKHORSE 형 이제 스쿨을 신청해서 이제 그때 비보이를 이제 제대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. 그때 이제 혼자 할 때보다 이제 실력도 빨리 늘고 이제 테크닉도 이제 되게 늘고 이제 처음 비보이를 시작하는데도 쉽게 잘 알려주셔서 되게 좋았었고요. 동작 같은 설명도 되게 잘해주시고 이제 막 동작 이름이라던가 이제 동작이 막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제 어떻게 하는 건지 잘 설명해 주셨고요. 그리고 이제 비보잉의 모든 요소들, top rock이라던가 footwork, go down, power move, freeze 이런 등등 되게 골고루 잘 알려주셔서 저는 기본기가 되게 잘 배워졌다고 생각합니다.